최근 한국 음악계에서 다시 한번 뜨거운 화제가 떠오르고 있다. 인기 가수 이찬원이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특히 문화체육관광부, 문체부가 최대 일만 오천 명 규모의 공연 개최를 허용하는 조례를 통과시켰다는 소문이 퍼지며 티켓 예매 일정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가 성사된다면 이찬원에게는 데뷔 이후 첫 스타디움급 공연이 될 가능성이 높아 트로트 팬들은 물론 다양한 음악 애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대형 공연이 열린 사례는 많지 않다. 특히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약 이 년 만에 성공적으로 공연을 치른 바 있어 이찬원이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규모의 공연을 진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문체부의 지원과 새 조례의 통과로 인해 경기장 최대 수용 인원 일만 오천 명 활용한 대형 공연이 가능해졌으며 이찬원 측이 이에 맞춰 빠르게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고 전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적극적인 후원을 검토하고 있다는 점이다. 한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현대차 측이 약 백억 원 규모의 예산을 투입해 이찬원의 공연장 임대 및 방역 조치를 지원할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현대차 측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에서는 이찬원의 대중적 인지도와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가 기업 후원의 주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인 것은 이찬원 본인의 발언이다. 그는 설 연휴 기간 동안 팬들과의 소통에서 새 앨범을 내고 대형 콘서트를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어 이번 공연 소식이 단순한 루머가 아닌 실현 가능성이 높은 계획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특히 그의 생일이 있는 유월을 전후로 콘서트가 열릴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티켓팅 전쟁을 예고하는 분위기다. 대규모 스타디움에서 트로트 콘서트가 열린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따라서 이번 공연이 성사된다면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이다. 다만 대형 공연인 만큼 철저한 방역 조치도 예상된다. 문체부가 마련한 지침에 따르면 관객들은 공연 도중 함성을 지르거나 일어서서 응원하는 행위가 제한될 수 있으며 마스크 착용과 백신 접종 완료 여부가 필수 조건이 될 가능성이 높다. 현재 팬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티켓 예매 일정이다. 온라인에서는 이찬원 공연 티켓은 로또보다 구하기 어렵다는 농담이 오가고 있다. 과거 실내 공연장에서도 몇천 석이 순식간에 매진된 전례를 고려하면 이번 일만 오천 석 규모의 공연 역시 예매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인다.
일부에서는 티켓 가격을 조정하거나 일정 부분을 무료 초청 형식으로 진행할 수도 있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지만 주최 측에서 아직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만약 이번 콘서트가 확정된다면 이찬원은 K-트로트 역사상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될 것이다. 기존의 트로트 공연이 주로 소규모 실내 공연장이나 티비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진행된 것과 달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같은 대형 야외 무대에서 단독 공연을 펼치는 것은 전례 없는 도전이기 때문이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그의 생일과 맞물려 축제 형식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다. 현재까지 공식 일정 발표는 없지만 문체부 조례 통과, 현대차 그룹의 후원설, 그리고 경기장 임대료 협상 등의 정황을 고려하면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 개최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인다. 다만 방역 지침 변화, 기상 문제, 경기장 일정 조율 등의 변수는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공식 발표를 기다려야 할 것이다. 팬들은 이미 티켓팅 준비는 필수, 백신 접종 완료, 마스크 챙기고 갈 준비 완료 등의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만약 이번 공연이 현실화된다면 이는 트로트 음악이 젊은 세대와 대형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찬원이 과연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 수 있을지, 그리고 이 대형 콘서트가 어떤 파급력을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공식 발표가 나오는 대로 관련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다. 더불어 이찬원의 이번 공연이 성사된다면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음악 산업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케이팝 중심으로 흘러가던 대형 공연 트렌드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롭게 부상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공연이 성공 여부에 따라 앞으로 다른 트로트 가수들도 대규모 스타디움 공연에 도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한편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공연이 단순한 한국 내 이벤트가 아니라 한류의 또 다른 확장을 의미하는 글로벌 이벤트가 될 가능성도 주목하고 있다. 이찬원의 팬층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한류 팬들에게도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부 해외 팬들이 직접 공연을 관람하기 위해 한국을 찾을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일본과 동남아시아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찬원 콘서트 투어를 계획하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다. 이렇듯 이찬원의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공연은 단순한 대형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가 어떤 무대와 퍼포먼스를 준비할지, 그리고 트로트 음악이 대중음악 시장에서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된다.